여러분, 지프의 얼굴마담 하면 바로 랭글러죠. 그 오프로드를 질주하는 랭글러. 근데요, 이 지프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큰 차 하면 그랜드 체로키였습니다. 제가 였습니다라고 한 건 지프의 왜고너라는 모델이 지금 이 그랜드 체로키보다 더 큰 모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그랜드 체로키는요, 왜고너 바로 아래 위치한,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대형 SUV, 미국 기준으로는 중형 SUV에 속하는 차입니다. 이게요, 5세대로 진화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에 출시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롯데월드에 와서 처음 딱 봤는데 차가 꽤 커요. 왜 크냐면 이 그랜드 체로키가요, 원래 2열 모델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5세대로 진화를 하면서 특이하게도 그랜드 체로키 L, L이 붙었으니까 long wheelbase라는 뜻이겠죠. 3열까지 갖춘 L 모델이 먼저 출시했어요. 우리나라에도 지금 L 모델이 공개됐고요. 자, 얼굴을 먼저 봅시다. 자, 기존 4세대 그랜드 체로키가요, 2010년, 11년 그때쯤 나왔거든요. 지금 21년이니까 꽤 오랜만에 데뷔를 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4세대는 지금 데뷔한 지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조금 구형 느낌이 많이 났었어요. 근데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새롭게 바뀌면서 얼굴이 확 달라졌습니다. 아, 멋있네. 이 지프를 상징하는 세븐 슬롯 그릴 당연히 달려 있고요. 이렇게 크롬으로 헤드램프까지 하나로 아울렀습니다. 이런 범퍼의 굴곡 이런 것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이런 거보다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기존 그랜드 체로키도 그렇고요, 그랜드 체로키 동생들 있잖아요. 걔네들 보면 얼굴이 똑바로 앞을 보고 있거나 살짝 들려 있습니다, 헤드램프가. 근데 이 그랜드 체로키 5세대는요, 얼굴이 상당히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됐죠. 보닛이 이렇게 오다가 뚝 떨어져요. 아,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아래쪽이 위보다 살짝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앞을 좀 노려보는 듯한 인상이 됐죠. 이런 디테일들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LED 헤드램프는 projection 타입이 아니고 reflector 타입입니다. 멋있네. 훨씬 더 당당해 보여요. 훨씬 더 대형 SUV의 근엄한 느낌? 이런 걸 잘 살렸습니다. 자, 지금 현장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찍기가 살짝 애매해서 2차 저차 왔다 갔다 하면서 찍겠습니다. 자, 엔진을 보시면 3.6L V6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286마력 35.1kgm라고 해요. 배기량 대비 출력으로 보면 뭐 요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요. 뭐 마력발로 서킷에서 랩 타임 재는 차는 아니니까요. 자, 그리고 미국에는 5.7L 헤미 엔진도 들어가 있습니다. 와, 5700cc. 진짜 미국스러운 엔진이죠. 그 엔진은 우리나라에 들어올 가능성이 0.000001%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또 요즘 지프에서 밀고 있는 전동화 모델들 있죠. 이름하여 4xe. 이 4xe powertrain도 나중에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걔는 우리나라에 들어올 가능성도 상당히 크다고 보여지고요. 자, 보닛을 닫고 NG. 자, 옆으로 보시면 여러분 지금 이 휠 몇 인치처럼 보이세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죠? 근데 여기 타이어 사이즈의 제원을 보시면 21인치입니다. 이 차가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에어 서스펜션을 통해서 차를 띄워놓다 보니까 좀 작아 보이는 것 뿐이지 사이즈는 21인치입니다. 디자인 멋있다. 지프랑 잘 어울려요. 되게 터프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리고 살짝 그 gunmetal 색깔로 도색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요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지붕을 따라서 쭉 차를 감싸고 있는 크롬 라인. 여기 사이드미러에서 시작된 크롬이요, 쭉 타고 A 필러로 올라가서 지붕으로 지나간 다음에 저 뒤에 트렁크 쪽으로 떨어지거든요. 요게 지프의 소형 SUV인 컴파스랑도 닮은 구석입니다. 그리고 위에 크롬으로 강조를 한번 해주고 반대쪽 지점에 크롬으로 균형을 맞춰주고 있죠. 여기까지 크롬을 넣었으면 크롬, 크롬, 크롬이어서 좀 촌스러웠을 거예요. 근데 크롬, 블랙, 크롬. 많은 차들이 이렇게 좀 변화를 주죠. 자, 그리고 캐릭터 라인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줄로 쫙 빼서 차가 길어 보이는 것도 있고요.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차가 이렇게 실제보다도 길어 보이냐면, 실제도 길어요. 5.2m가 넘으니까.
5.2m가 넘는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길어 보이냐면, 자, 여기 B pillar high glossy black이죠. 이런 뒤쪽 기둥들 다 high glossy black이죠. 맨 뒤에 D 필러만 차체 컬러로 올라오게 해놨습니다. 이것도 콤파스랑 비슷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여기서부터 저 뒤에 D 필러까지 쫙 하나로 이어지거든요. 보통 이 정도 덩치의 SUV들이 뒤로 가다가 여기쯤에 큰 기둥을 하나 세웁니다. 차체 컬러로. 그러면 요만큼의 덩어리 하나, 이 뒤쪽 덩어리 하나 이렇게 시각적으로 나눠지는데, 얘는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장으로 쫙 빼니까 차가 훨씬 더 시각적인 끊김 없이 하나로 이어지면서 길어 보이는 거죠. 실제로도 긴데 진짜 아예 길어 보이려고 작정을 했네요. 선이 끊김없이 쫙쫙 다 이어져요. 선이며 면이며. 진짜 대한민국 아저씨들 좋아하시게 생겼어요. 이런 차 타고 딱 내리면 그 하차감 뿜뿜하잖아요. 자, 그리고 요런 데 보시면 지금 여기 No step이라고 써놨잖아요. 여러분 그 전투기 보시면 발로 밟지 말라고 스티커 같은 거 막 붙어 있는데 얘도 No step이라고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이게 생긴 게 딱 진짜 탈 때 발로 밟기 좋게 생겼거든요. 저런 것도 조금 센스가 묻어나는 부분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 지프의 기원이라고 볼 수 있는 윌리스 지프가 붙어 있습니다. 이건 이 그랜드 체로키뿐만 아니고 모든 지프 모델들이 이런 곳곳에 Easter egg들을 숨겨뒀어요. 이 같은 창의 반대편에는요, 이 그랜드 체로키가 두 대 그려져 있습니다. 자, 뒤를 봅시다. 한국인 정서에 안 맞는데 너무 천천히 내려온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붕을 타고 넘어온 크롬 라인이 쭉 떨어져서 이 뒷창문과 차체 중앙을 가로지르고 있죠. 지프는 요걸 앞으로 상징적으로 가져갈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되게 입체감이 뛰어납니다. 리어 램프도 어떻게 보면 살짝 BMW X5 rear lamp가 연상될 만큼 이런 입체감들 잘 살렸고요. 이 안쪽에 살짝 불투명하게 처리한 것도 X5스럽네 좀. 자, 그리고 뒤쪽에서는요, 눈여겨볼 게 이겁니다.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거든요. 얘는 저기 운전석에서 쓸 수 있는 디지털 룸미러를 위한 카메라예요. 또 얘랑 균형을 맞추고 있는 크롬 라인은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L이라고 배지가 달려있죠. 그리고 이런 배기구 같은 거 그냥 있는 척만 하고 막아놓은 페이크 머플러를 쓰지 않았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자, 실외는 이 정도로 하고요. 실내를 보시죠. 자, 이번에는 실내입니다. 야, 솔직히요, 엄청 기대 안 하고 왔거든요. 뭐 지프가 지프지, 그랜드 체로키가 그랜드 체로키지 그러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 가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그랜드 체로키 L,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게 상위 트림이거든요. 서밋 리저브, 얘가 8,980만 원입니다. 근데요, 8,980만 원 치고 구성을 보면, 그리고 이런 마감 소재를 보면 혜자라는 표현을 써도 될까요? 아무튼 기대 이상이에요. 가격대 이상인 것 같아요. 자, 에어 서스펜션 달려있다고 아까 실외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버튼을 통해 차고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10.3인치, 10.1인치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픽 아주 아주 세련됐고요. 지금 저도 이 차를 방금 타서 어떻게 메뉴를 조작해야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메뉴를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면 상당히 세련됐어요. 그리고 지금 계기판에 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나이트 비전도 들어가 있거든요. 앞쪽 그 라디에이터 그릴 7 슬롯 사이에 적외선 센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나이트 비전도 떠 있고요. 사람의 노란색 박스가 쳐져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요런데 소재 보시면 나무에 가죽에 하이 글로시에 훌륭해요. 그리고 요런데 메뉴 구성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픽도 좋습니다. 그 랭글러도 사실 되게 재밌는 그래픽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에도 보시면 되게 그래픽이 좋아요. 여기 그랜드 체로키 아이콘도 되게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여기 메뉴 앱으로 가셔가지고 맥킨토시라고 보이시나요? 이걸 누르시면 이거는 두 번 해줘야 돼. 제가 뭐 오디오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그 홈 오디오, 하이엔드 오디오 시장에서 맥킨토시가 상당히 먹어주는 브랜드거든요. 그걸 집어 넣었다는 점, 스피커가 총 19개라는 점, 음악을 들어보지 못했는데 이 맥킨토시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상당히 기대를 하게 하죠. 오, 마사지 시트도 있거든요. 1열 시트에. 그리고 여기는 무선 충전 패드고요. USB 포트도 C 하나, A 하나, C 하나, A 하나. 여기는 컵 홀더, 기어는 다이얼로 조작하게 되어 있고요. 주행 모드는 Rock, Sand, Snow, Auto, Sports 총 5개입니다. 지금 천장도요, 그 알칸타라 스웨이드 소재예요. 지금 천장에 이런 소재를 쓸 거면 아마 독일 차였다면 1억은 넘어야 되거든요. 여기 시트 보세요. 이 퀼팅 처리하며 펀칭 처리하며 piping 처리하며, 여기 아까 제가 뒤에서 말씀드렸던 디지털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요게 언제 좋냐면 지금 이렇게 3열까지 갖춰진 대형 SUV잖아요. 그러면 2열에도 3열에도 사람이 다 탔을 때 룸미러를 통해서 후방 시야를 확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람 머리가 다 가리거든요. 그럴 때 카메라는 외부에 달려 있으니까 그 카메라로 찍힌 영상을 통해서 후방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죠. 그럴 때 좋은 거예요. 자, 이번에는 2열이에요. 아, 좋다. <laughs> 아, 뭐 저 사람 리뷰를 해야지 왜 좋다 좋다만 하고 있어라고 욕하실 수도 있는데 진심이에요. 뭐 이 가격대에 빠지는 옵션이 없네. 보통 차를 우리가 볼 때 가격표를 보고 차를 딱 탔을 때 어? 이 가격이면 이거 있어야 되는데? 라는 게 하나씩 있을 수 있잖아요. 얘는 못 찾았어요. 다 있어요. 지금 공조장치도 2열까지 다 오토로 좌우 조절할 수 있게 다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USB 포트 앞에 C 하나, A 하나 두 개씩 있다고 그랬죠. CA, CA. 그게 똑같은 게 여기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30V 파워 아울렛도 있고요. 와, 공간은 아까 휠베이스가 3m가 넘는다고 말씀드린 것과 같이 무릎 공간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넓고요.
여기 맥킨토시 불도 들어오고요. 차양막도 있고요. 이거 사람들이 잘 빠뜨리거든요. 자동차 회사들에서 다 들어가 있고요. 또 2열은 캡틴 시트입니다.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서밋 리저브는 2, 2, 2, 6인승 구성이고요. 이거보다 하나 아래 등급인 오버랜드는 2, 3, 2, 7인승 구성입니다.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앞에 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열죠. 깊이가 뭐 어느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요, 이 다음, 이 아래쪽에 더 깊은 수납 공간은 뒤에서 이렇게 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수납 공간 하나 또 있죠. 이런 것도 상당히 재밌는 구성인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2열에 앉은 사람은 이렇게 물건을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3열에 앉은 사람이 여기다 뭘 집어넣고 싶으면 이걸 열었을 때 막히잖아요. 그래서 뒤에 앉은 사람은 이렇게 열어가지고 물건을 집어넣게끔 만든 점도 머리를 좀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고요. 이번에는 이번 그랜드 체로키 L 모델에서 가장 마케팅 포인트로 내세우고 있는 3열로 가보겠습니다. 2열에서도 그랬는데 3열에서도 또 웃고만 있죠. 보통 이렇게 대형 SUV가 아닌 이상 미국 기준으로 지금 얘가 중형 SUV잖아요. 얘보다 훨씬 큰 SUV들 미국에는 얼마든지 많으니까요. 자, 이렇게 미국 기준으로 중형 SUV인 그랜드 체로키에다가 3열을 넣었다면 살짝 이거 좀 사람들이 껴달라고 하니까 넣긴 넣었는데 좀 억지로 넣지 않았을까라는 걱정이 들긴 해요. 자, 그래서 공간이 어떨까 의심을 품고 앉아봤더니 이거는 옹색한, 진짜 억지로 끼워 넣은 3열이 아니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6명이 앉아서 장거리 여행까지 가능한 수준의 3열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공간은 기대 이상이에요. 아까 1열에서 2열에서 말씀드렸던 USB 포트들 있죠? C랑 A랑 세트, 여기 하나 달려있고 여기 하나 달려있고. 그러니까 지금 USB 포트는 풍요롭게 넣어줬고요. 6명이 다 타더라도 서로 먼저 충전하겠다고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송풍구도 지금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고. 진짜 대한민국 아저씨들 좋아하겠다. 자, 끝으로 트렁크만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자, 제가 3열 공간에 대해서 되게 의심 어린 마인드로 앉았잖아요? 그때 또 하나 의심했던 게 뭐냐면 3열 사람 공간 말고 바로 이 뒤 적재 공간입니다. 이걸 억지로 넣게 되면 얘를 세웠을 때 이 뒤에 적재 공간도 정말 궁색하게 달려있는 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3열 시트 세워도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거기에다가 얘를 전동으로 이렇게 눕히잖아요. 요거다. 자, 여기서 3열은 전동으로 다 눕힐 수 있고요. 2열도 2열은 전동은 아니고 그 스프링으로 평 넘어가는 거고, 3열은 전동으로 잉 내려가는 거고, 아무튼 2열, 3열 다 버튼으로 접으실 수 있습니다. 자, 2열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3열을 눕혔다고 칩시다. 보통은 이렇게 쓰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뭐 가족 전부 다 놀러 가지 않는 이상은. 그런 상태에서의 적재 공간은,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여기까지니까 <laughs> 충분한 거죠. 진짜 이 공간을 보면 그랜드 체로키 L, 이 알파벳 하나 붙은 장점들이 눈으로 확인되네요. 아, 좋다. 자, 그리고 지프는 트렁크 닫는 버튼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요, 보통 여기 달려 있습니다. 자, 신형 5세대 그랜드 체로키 L을 잠깐 만나봤습니다. 지금 제가 차 옆에 서 있는데 키가 좀 작아 보이죠? 제가 작은 게 아니고요, 차가 높은 거예요. 에어 서스펜션으로 한껏 띄워놓은 거거든요. 오늘 제가 잠깐 만나보니까요, 에어 서스펜션, 맥킨토시 오디오, 반자율주행 다 들어가 있고요. 또 가죽이나 우드 마감, 그 다음에 대한민국 아저씨들이 아주 아주 좋아할 만한 당당한 크기, 크기에서 오는 하차감, 이런 점들을 전부 종합해 봤을 때, 그리고 가격표까지 놓고 봤을 때 이 정도면 아주 탄탄한 구성이 아닐까 싶어요. 어쩌면 제네시스 GV80을 살까 하다가 그랜드 체로키 L이 새로 나왔다고? 요것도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요.